안녕하세요. hyontv 횬언니입니다. 자, 오늘 저는 앤아더스토리즈의 가을 신상을 보러 왔거든요. 들어가는 입구부터 마네킹들의 이 옷들이 예사롭지 않죠. 자켓, 블라우스, 니트, 가디건, 그리고 컬러도 가을가을한 브라운 컬러들이 많고 앤아더스토리즈는 정말 다양한 스타일의 옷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신상 옷을 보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로맨틱한 오간자 스타일의 스커트부터 튤 스타일의 또 이 스커트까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죠. 그리고 또 요즘 유행하는 플랫 슈즈부터 메리제인도 이런 힐이 있는 스타일까지 자, 한번 쫙 둘러봤고요. 그러면 저 횬언니의 픽 한번 보시죠. 벌써부터 복실복실한 이런 니트 가디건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분명히 내 옷장 안에 하나쯤은 있을 것 같지만 매번 볼 때마다 갖고 싶은 그런 옷. 컬러가 베이지랑 피치 두 가지가 있고요. 울이랑 모헤어가 들어가 있는 아주 따스하고 가벼운 니트 가디건입니다. 저는 베이지를 선택을 해서 입어봤어요. 저 안에 그냥 바로 맨살이었거든요. 근데 정말 모헤어랑 울 자체가 굉장히 포근하고 따스해서 뭐 까칠하거나 그런 느낌 없었고 네크라인이 딱 목에 붙는 요 느낌도 너무 좋았고 소매는 약간 벌룬 스타일? 그래서 이제 하나만 입을 땐 좋겠지만 코트 같이 소매통이 작은 거 입을 때는 레이어링하기 쉽진 않겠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기에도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서 안에 반팔티나 터틀넥 이런 거 같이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피부 자체를 좀 뽀샤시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아주 예쁜 베이지 톤의 크림빛이고요. 매장에서 요거 들고 다니는 분들 꽤 많았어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청바지부터 어떤 스타일의 어떤 컬러의 하의와도 다 잘 매칭할 수 있을 것 같은 올드머니룩을 또 대표한다고 할 수 있는 은은한 클래식한 느낌의 멋진 가디건입니다. 두 번째 픽도 니트입니다. 이번에도 퍼지 모헤어. 핑크 색상 너무 예쁘죠? 이번에는 모헤어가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까 가디건보다도 한 팔만 원 정도가 더 비싸더라고요. 사이즈 제일 작은 거 입었는데 엄청 넉넉하게 루즈 핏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딱 느낌이 솜사탕? 구름을 만지는 듯한, 만져본 적은 없지만 솜사탕으로 옷을 만든 것 같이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워서 좋더라고요. 이런 부드러움이 컬러에서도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이 은은한 파스텔빛의 핑크 컬러, 마치 가을 겨울에는 쨍한 느낌의 핑크보다는 이렇게 좀 부드러운 핑크가 더 잘 어울리고, 이런 거는 또 검정색, 브라운색, 그레이 컬러 이런 데에도 굉장히 예쁘게 매칭을 할 수 있는 핑크예요. 핑크색, 보라색, 노란색, 초록색 색들이 막 믹스되어 있는 게 보이죠? 솜사탕 뭉치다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나 사랑스러운 니트입니다.
올가을에도 스트레이트 진과 와이드 진 다 골고루 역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네, 왜 저러고 있냐고요? 아, 아무래도 힐이 조금 있는 걸 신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라는 마음에 맨발로 한번 있어봤어요. 스트레이트면서 아래로 좀 좁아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확실히 힐이 조금 있는 신발이랑 신으면 바지가 더 예쁘게 살아날 것 같고요. 중청의 컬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계절에 진한 옷, 밝은 옷 다 맞춰 입기 좋은 그런 청바지입니다. 앤아더 청바지는 몸매를 탄탄하게 잡아줘서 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앞에 스타일들이 좀 밋밋한 데일리 룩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앤아더만의 매력이 터지는 옷들이에요. 이걸 보자마자 와, 정말 한번 입어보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피팅룸에 가지고 왔는데 어, 입어보니까 마치 진짜 이런 오간자 스타일로 되어 있는 나풀나풀한 소매라던가 그리고 이런 러플 장식들이 정말 사랑스러운 거예요. 요거는 이제 화려한 만큼 아래는 깔끔한 청스커트나 긴 길이의 맥시 스커트 이런 거랑 같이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고요. 한 폭의 유화를 그냥 블라우스로 담아놓은 듯한 소매끝마저도 어디 무슨 바로크 로코코 시대가 딱 연상이 되는 럭셔리하고 로맨틱함에 거의 절정에 치닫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근데 비치지가 않더라고요. 오간자 느낌인데 속옷도 비치지 않고 좀 특별한 날이 있을 때 왜 블라우스 하나만으로도 충분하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디자인의 블라우스예요. 안에 넣어서 입는 것도 예쁘지만 버튼을 조금 풀고 살짝 이 리본까지 풀은 상태에서 가디건 입은 것처럼 이럴 때 느낌도 청바지랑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진한, 아주 진한 붉은 색상의 장미가 눈길을 너무 사로잡은 예쁜 블라우스였어요. 앤아더 사이트의 메인에 딱 올라와 있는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상의 부클리 세트입니다. 니트인데요. 가디건이랑 스커트랑 같이 이렇게 따로따로 판매하고 있어요. 한 벌로 입어도 되지만 저는 니트 가디건만. 왜냐면 이걸 청바지랑 같이 입어서 좀 캐주얼한 느낌을 연출해봤는데 확실히 스타일 자체가 이 큰 벨벳 느낌의 카라라던가 금장의 단추라던가 네, 이런 부클리 느낌의 또 메탈사가 섞여있는 반짝반짝한 느낌이 청바지도 예쁘겠지만 어, 블랙 팬츠라던가 검정 스커트 그렇게 조금 얌전한 느낌의 단아한 느낌으로 입어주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곱상하고 그리고 아주 깔끔한 고급짐을 뽐내는 그런 예쁜 가디건입니다.
앤아더스토리즈의 사부아르 컬렉션 중에 하나의 자켓이에요. 부클리 자켓. 사부아르는 아뜰리에 리미티드 라인들이기 때문에 다들 한정 수량으로 만날 수 있고요. 부클리 스타일은 자켓만 있는 게 아니라 미니스커트도 있어서 세트를 입을 수도 있고 원피스도 따로 또 있어요. 이 자켓의 포인트는 잘록한 허리 라인, 아무래도 허리가 좀 더 부각이 되는 스타일로, 또 반면에 소매 라인은 볼륨감이 있게 디자인되어 있더라고요. 어, 지금 사진처럼 아예 벨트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주면서 밑에는 퍼지는 느낌의 팬츠를 입어도 캐주얼한 진 소재랑 되게 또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자켓 자체가 두꺼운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탑처럼 그렇게 입을 수 있는 상의예요. 그리고 골드의 금장 장식과 이런 검정 and 화이트의 마치 트위드 재킷 같은 패턴감이 캐주얼한 청바지나 이런 스타일의 팬츠도 이쁘겠지만 아예 검정 블랙 팬츠, 검정색 스커트, 또 요즘에 보면 주름이 풍성한 그런 하의도 많잖아요. 그런 옷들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잘록한 허리 라인이 언제든 굉장히 엘레강스하고 우아한 느낌을 충분히 줄 수 있을 것 같은 어, 욕심이 나는 아주 예쁜 자켓입니다. 올가을엔 허리에 좀 더 포인트를 주세요. 자켓 위에도 좋고 셔츠 위에도 좋고 어디든 정말 벨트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상의 하의를 분리시켜줌으로 인해서 하체를 좀 더 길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시각적인 효과가 있고요. 저는 금장에 살짝 에나멜 느낌처럼 반짝반짝하는 이 예쁜 가죽 벨트를 골랐습니다. 쇼핑은 나갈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 아시죠? 또 제 발목을 붙잡은 예쁜 트위드 자켓이에요. 가을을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컬러를 다 담은 울이 함유가 되어 있는 아주 예쁜 자켓입니다. 이렇게 헤링본 패턴이 들어가 있는 트위드 자켓이고요. 길이가 길어요. 힙을 충분히 덮어주는 롱 스타일이고요. 싱글 단추에다가 살짝 슬림한, 그래서 제일 작은 사이즈 입었는데 몸에 아주 맞춤한 것처럼 딱 맞았고 어디든 진짜 편안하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청바지도 예쁘고 블랙 팬츠, 원피스, 스커트 흔하지 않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코디할 수 있는 예쁜 자켓입니다. 자, 제가 입어보았던 신상 컬렉션의 옷들도 이렇게 또 마네킹에서 볼 수가 있고요. all black 스타일로 또는 뭐 버건디 스타일로 자켓도 컬러별로 소재별로 굉장히 다양했고, 특히 가을 시즌이기 때문에 가을의 매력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카키, 오렌지, 브라운 이런 가을가을한 컬러들이 가득했고, 그리고 가을에도 이렇게 또 로맨틱한 매력을 한껏 뽐낼 수 있는 옷들도 많았어요. 특히 돋보이는 거는 볼드한 골드 주얼리들, 액세서리나 벨트 이런 걸로 옷에 또 포인트 주기도 좋고요. 그리고 벌써 이런 누빔 스타일의 자켓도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에다가 버클 장식이 또 독특한 따뜻해 보이는 이런 예쁜 누비 자켓에 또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늘 만날 수 있는 플라워 셔츠, 예쁜 베이비 핑크의 입체감 있는 꽃이 달려있는 니트, 하얀색의 비즈가 촘촘하게 박혀있어서 은은하게 반짝반짝하는 화이트 셔츠, 고급스러운 느낌을 충분히 줄 수 있는 부클 가디건, 진한 네이비 컬러여서 일상생활의 룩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따로 코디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아예 하나로 되어 있는 벨벳 원피스까지 부츠랑 코디하면 너무 예쁘겠죠. 이런 귀여운 룩까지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신상 옷들뿐만 아니라 이런 주얼리들, 그리고 가을 겨울에 쓸 수 있는 예쁜 이런 트위드 모자, 앵클 부츠, 또 가방까지 가을 신상품들이 가득했던 앤아더 스토리즈였고요. 어, 뭐 올가을 겨울에 포인트 컬러들, 레드, 그레이 이런 컬러들도 있지만 또 이런 컬러들하고 다양하게 믹스 매치할 수 있는 스타일들이 많으니까요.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이번 가을 쇼핑을 제대로 했습니다. 자, 횬언니가 골라본 앤아더 스토리즈의 가을 픽들 마음에 드셨나요? 앞으로도 hyontv 효언니가 예쁜 옷들 많이 찾고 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hyontv 구독, 좋아요, 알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